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리는 이 시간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참여할 수 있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를 생각하며 돌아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잊어버리거나 혹은 내 욕심만을 채우는 행동을 하지 않았는지 돌아보게 해주세요. 잘 생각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혹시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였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같은 것으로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여 주세요. 가정의 달 5월을 맞이하여 교회에서 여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교회에서 교회학교 부서가 함께 활동을 합니다. 안전사고 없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순서 가운데 함께 해주세요. 가정에서 비대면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 또한 5월에 함께 나와 예배드리며 행복한 시간을 함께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듣는 친구들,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 우리 모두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닮아가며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2022년 8월 29일 울산 중구 성안동의 한 빌라에서 불이 났어요. 사람들이 저마다 대피하고 화재 장소에서 빠져나오고 있는데 6층 베란다 난간에 누군가 위태롭게 매달려 있었어요. 미처 빠져나오지 못한 14살 중학생이 난간에 매달려 있는데 팔의 힘이 빠지기라도 하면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때 같은 빌라의 주민인 사다리차 기사님이 학생을 처음 발견하고 자신의 사다리차를 빠르게 운전해서 학생이 매달린 곳으로 갔어요. 그리고 무사히 사다리차를 이용해 학생을 구하고 그 학생은 화상을 입기는 했지만 생명에 지장이 없었어요. 이 기사님은 학생과 알고 지내던 사이도 아니고 화재 현장에서 아무런 안전장치 없이 자신의 사다리차를 이용해서 도와주는 것은 생각만큼 쉬운 일이 아니에요. 자신이 더 다칠 수도 있고 일터에서 사용할 사다리차가 망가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다리차 기사님은 생명을 구해야 한다는 이 한 가지 마음으로 학생을 구하게 되었어요. 우리에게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아니면 거꾸로 우리 친구들이 도와주어야 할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에 맞는 것일까요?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이야기를 걸고 있어요. 예수님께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예수님께서는 역으로 율법을 잘 알고 있는 교사에게 너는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어떻게 알고 있느냐? 이렇게 다시 물었어요. 율법 교사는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그 말이 맞는 말이다. 너가 그렇게 살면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자 율법 교사는 자신의 대답이 옳다는 것을 자랑하고 싶어서 그러면 누가 제 이웃입니까? 다시 물었어요. 예수님은 이러한 질문에 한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대답하셨어요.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다가 강도들을 만났어요. 강도들은 그 사람이 가진 것을 모두 빼앗고, 아니 빼앗은 것보다 더, 빼앗기만 하고 도망갔으면 다행인데 때리고 옷까지 빼앗아갔어요. 그 사람이 생명이 위험할 정도가 되었어요.
그때 한 제사장이 그 길을 지나가다가 그 상황을 보았어요. 자, 친구들, 제사장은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아주 어떻게 보면은 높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사장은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도 도와주지 않고 길 반대편으로 피해갔어요. 자, 이번에는 레위인이 지나가는데 여기서 레위인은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을 돕는 사람이에요. 예배를 돕는 전도사님과 또 같은 사람이겠죠. 자, 레위인 역시 강도 만난 사람 도와주지 않고 피해 지나갔어요. 마지막으로 어떤 사마리아인이 여행 중 그 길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사마리아인은 강도를 만나 다친 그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어 상처를 치료하고 그를 근처 여관에 데리고 가서 정성껏 치료해 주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은화 2개를 여관 주인에게 주면서 이 사람을 잘 치료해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리고 만약 비용이 더 든다면 자신이 돌아오는 길에 모든 비용을 여관 주인에게 주겠다고 약속까지 했어요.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다 들려준 후에 율법 교사에게 다시 물었어요. 어떤 사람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라고 생각하느냐? 율법 교사는 그를 도와준 사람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였어요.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은 가서 너도 그렇게 살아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이야기를 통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누구나 도와주는 사람이 진짜 그 사람의 이웃이며 우리가 이러한 사랑의 이웃이 되어야 함을 알려주고 계세요. 친구들, 구약 성경에서 배웠던 십계명, 특히 우리 이 돌판 이렇게 그림으로 나와서 배웠었어. 이 십계명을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다고 했어요. 기억나는 친구 있을까 우리? 무슨 사랑과 무슨 사랑이었어? 아, 그렇지. 바로 나올 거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었어. 하나님 사랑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바로 이웃 사랑이에요. 그런데 이웃 사랑에 어떠한 조건이 붙는 것이 아니라 차별하지 않고 나 자신을 사랑하듯 이웃을 돌보아 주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무엇을 바라거나 저 사람이 나에게 잘해 주었으니까 나도 도와줘야지, 이런 도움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만 도와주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할 수 있는 행동이에요. 어떤 조건 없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움직이는 그런 사랑의 도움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왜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친구들이 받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 친구들이 강도를 도와준 사마리아인처럼 진정한 이웃의 모습을 닮아가고 실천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기를 기도할게요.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다 같이 시작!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린이 주일 우리 교회에서 전도사님과 친구들이 열심히 예배를 드렸을 거고, 아직 우리 교회에 나오진 못했지만 집에서 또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마음을, 아주 간절한 마음을 준비하면서 예배를 감사한 마음으로 올려드렸을 거예요. 자, 광고를 딱 두 가지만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어디였어? 아, 그렇지. 10장 27절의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 말씀 꼭 자기 전에 다시 한번 성경책 펴서 읽어주면 좋겠어요. 자, 어린이 주일 오늘 친구들이 교회에 오지 못했지만 5월달 가정의 달, 우리 교회가 늘 열려있고 또 여러 가지 재미있는 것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친구들이 한 번쯤은 나와서 5월달에 우리 전도사님을 한번 보고 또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부서실에서 예배드리는 또 다른 즐거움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친구들보다는 친구들의 엄마 아빠에게 하는 광고니까 친구들이 잠깐 영상 일시정지하고 엄마 아빠 잠깐 모셔와서 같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자, 다시 일시정지 풀어야 돼.
아, 그렇지. 자, 5월 한 달 동안 부모 교육 오후 2시에 비전홀 우리 교회 지하 2층에서 부모 교육이 이루어져요. 자, 아주 부모님들이 또 친구들이 같이 들으면 좋은 내용이고, 친구들은 이제 부모님들께서 교육을 들으실 때는 우리 지하 1층에 따로 또 그곳에서 다른 전도사님들과 함께 또 다른 활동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오후 2시, 5월달 매주 오후 2시에 있기 때문에 자, 5월 매주 다 나오는 게 힘들다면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는 엄마와 아빠와 함께 우리 부모님도 교육을 듣고 우리 친구들은 또 오랜만에 전도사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광고는 부모님과 꼭 함께 들어야 됩니다. 못 들었다면 다시 영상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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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영상을 보면 좋겠습니다. 자, 5월달 우리 친구들 이제 거리두기도 없고 뭐 교회에서도 이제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5월달에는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 오랜만에 4층 부서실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전도사님은 늘 이렇게 빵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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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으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우리 비대면 예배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